안녕하세요. 오늘의 학습 내용은요, 사건과 경우의 수입니다. 사건이 무엇이고 경우의 수가 무엇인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동전 한 개를 던질 때 나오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가 있을까요? 모든 경우의 수를 한번 알아볼 건데요. 동전 한 개를 여러분들이 실제로 던진다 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오백 원짜리 동전 한 개를 던지면요, 그림이 나와 있는 동전의 앞면과요, 숫자가 나와 있는 동전의 뒷면이 있어요. 즉, 나오는 모든 경우의 수는 앞면 또는 뒷면으로 두 가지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이처럼 동전 또는 주사위를 던지거나 카드를 뽑는 것과 같이요, 동일한 조건에서 반복할 수 있는 실험이나 관찰에 의하여 나타나는 결과를요, 사건이라고 합니다. 또한 사건이 일어나는 모든 가지수를 경우의 수라고 합니다. 사건이라는 것은요, 실험이나 관찰에 의해서 나타나는 결과 중 일부 또는 전부를 나타냅니다. 그렇다면 동전 한 개를 던질 때 일어나는 각 사건에 대한 경우의 수를 한번 구해볼 건데요. 동전 한 개를 던지는 것을요, 우리가 실험 또는 관찰이라고 말을 하고요. 이 실험이나 관찰에 의해서 나타나는 결과를요, 사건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동전 한 개를 던지면요, 앞면이 나오거나 또는 뒷면이 나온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 이것을 사건이라고 하고요. 그때의 경우는 앞면 또는 뒷면이라고 우리가 말을 할 수 있고요. 각각의 경우의 수는요, 한 가지씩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주사위 한 개를 던질 때 일어나는 각 사건에 대한 경우의 수를 구해 볼 건데요. 먼저 주사위 한 개를 던져 볼게요. 그러면 던졌을 때 그 중에서 홀수의 눈이 나오는 사건을 한번 볼 건데요. 이때 홀수의 눈이 나오는 경우는요, 일, 삼, 오 이렇게 경우가 있죠. 이 경우가 모두 몇 가지예요? 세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경우의 수는 세 가지다 라고 말을 할 수 있고요. 오의 약수의 눈이 나오는 사건은요, 일 또는 오가 있겠죠. 그래서 이 경우는 모두 두 가지다 라고 할 수가 있고요. 육의 배수의 눈이 나오는 사건은요, 경우가 육밖에 없고요. 그래서 이때의 경우는요, 한 가지여서 경우의 수는 한 가지다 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앞으로 나올 수 있는 모든 경우를 나열을 할 때는요, 순서쌍도 이용을 하고요. 나뭇가지 모양의 그림을 그려서 이용을 할 수도 있고요. 표를 그려서 이용을 할 수도 있고요. 여러 방법을 이용해서 경우의 수를 구할 건데 중복되지 않고 빠짐없이 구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구해 볼 거예요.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볼게요. 사건에 대해서 배웠어요. 동일한 조건에서 반복할 수 있는 실험이나 관찰에 의해서 나타나는 결과를 사건이라고 했고요. 사건이 일어나는 모든 가지수를 우리가 경우의 수라고 배웠습니다. 경우의 수를 구할 때는요, 모든 경우를 중복되지 않게 빠짐없이 구해야 한다라는 것까지도 배웠습니다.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할게요.